레전드 오브 룬테라.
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 소개드릴 덱은 신규 카드인 장악으로 더욱 강력해진 아지르 이렐리아 덱입니다. 덱 구성은 기존 이렐 아지르 덱과 거의 같고 일 코스트 유닛 버프를 주는 장악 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 코 비중이 늘어난 덱 구성입니다. 이 덱의 핵심적인 연계는 필드에 아지르, 황제의 연단, 장악 등을 소환해두고 여기에 건물을 할 수 있는 이렐리아, 리본 무용수, 꽃 피우는 칼날 등을 사용해 강력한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유닛 소환마다 버프를 받는 그림자 수련생, 대련하는 제자, 녹색숲 이인조 등이 있다면 더욱 강력합니다. 멀리건 시에는 아지르와 황제의 연단을 찾는 멀리건이 좋습니다. 자세한 상황별 운영 방법은 뒤 플레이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상대는 무한아크샨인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이거 한 번 더 눌렸네. 마우스 빅 나가지고. 그래도 엄청 나쁘진 않아요. 연단이 있어서 기도를 쓸 수 있으니까. 어, 일단 아크샨 없는 것 같은데? 미친, 이거 못 참는데? 이거 못 참습니다. 한 턴만 참자.
남의 돈으로 먹고 사니까 좋지?
잡을까 말까? 잡는 게 이득인 것 같아요. 얘가 두 번을 더 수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좀 고민할 만한데? 여기다 쓰면은 데미지 더 줄 수 있거든요? 그래도 교환을 하는 게 나은 듯? 장기적으로 보면은 두 개를 더 막으니까. 여기다 딱 소환의식 쓰면 딱인데. 보완할 점이요? 취향대로 쓰는 거니까 그냥 일단 해보고 잘 안 되는 부분을 바꾸시면 될 것 같은데?
이놈 같은 죽어 마땅하다.
저도 안 해봐가지고 정확히 뭐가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어려워요. 그냥 지금은 시즌 초반이니까 그냥 해보고 뭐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은 덱에다 좀 더 넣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소환의식?
아, 마나통 하나 날아가는 거 극혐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지르가 나오든 제라스가 나오든, 아니 제라스래. 이렐리아가 나오든. 이러면 일 마나 다시 보충이 되고요.
죽기 싫다고? 나쁜 짓을 하지 마.
아크샨? 아크샨이 나왔지만
과 박자가 제자리를 잡았군.
막을 수가 없죠, 이거를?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미쳤어요.
시간 낭비하지 말고 실력을 보여봐라.
필드를 장악했다. 레이즈를 하세요, 님들. 상대는 아크샨 나르덱. 일단 저항의 춤이 되게 좋아요. 들고 갑시다. 어? 아지르 나온 것도 좋습니다. 아지르 이렐? 이거 못 막습니다. 연단까지 나와라. 아? 투머치인데 아지르 세 장은?
규칙을 어기다니 살짝 피해가는 것뿐이라고.
바로 뛰겠죠?
이게 바로 정의다.
슈리마는 몰락하지 않았다. 단지 내 귀환을 기다렸을 뿐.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고.
이 렐리아를 간다? 여기서 나르가 나올 수 있긴 하거든요? 아, 좀 애매하네. 이걸로 가자.
빙글 돌려서 재빨리 날린다.
상대가 제가 mana가 있으면은 이 아크샨으로 막기가 좀 까다롭긴 해요.
슈리마의 이름으로.
패스를 하네?
내 차례네.
황제의 명령이다.
안녕.
어? 수비를 하네? 연단.
눈앞엔 온통 모래와 문제거리뿐이네.
연단 내리고 아마 이걸로 아지르 잡겠죠?
모든 바위와 계곡에 내 이름이 울려 퍼지리라.
녀석들을 꽁꽁 묶어. 발이 꼬였잖아.
다시 아지르 내리면 되거든요? 이거 그냥 내릴게요. 수비를 할게요.
슈리마! 인간이 멸해도 슈리마는 영원하리라.
우리의 고향을 훼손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환상은 침입자들을 반기지 않는다는 걸 똑똑히 보여줬다.
먼저 이거부터 쓰면은 마나가 훨씬 하나를 더 아낄 수 있긴 한데, 근데 뭐 띄울 만한 게 없으니까 지금 아카시안 띄워주면은 그냥 체력 리필하는 느낌이고, 여기다는 쓸만했나? 주문 방어, 방어막만 벗겨지니까 나르한테 쓸만하거든요? 삼십육 막대기 만들어주니까 이렇게 갑시다. 무효와 의식 맞을 수 있긴 하겠다.
일어나라!
이거 쓰면 이제 레-, 아지르는 레벨업? 이렐리아는 이렐리아 딱 레벨업 되나? 네 개가 나오니까 레벨업 되네요. 이렐리아가 뛸 때.
용감한데 멍청하네.
아지리오 이제 레벨업 해요.
내가 일어났다.
이래도 이제 다같이 뛰면은 레벨업 해요.
슈리마, 일어나라! 시간이 되었다. 황제의 명령이다.
와, 이거 맞아줘?
이만 물러가라.
안 맞아주면은 수비가 안 된다?
이날을 기억해라.
시간이 되었다. 번개의 명령이다.
가자! 오늘이 바로 우리의 고향을 되찾는 날이다!
내 사막에선 내 규칙을 따라.
한성질 하는데?
일단은 뭐 모래눈까지 보면은 킬각 안 낼 수 있긴 해요.
각자는 신경도 안 쓰는군.
일단은 바꿔는 보자. 유지 없나 보네. 상대는 카이사 십일르. 이렐리아 정도는 들고 가볼까? 아, 교체하는 게 근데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장악이랑 아지르 찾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아지르가 있어야 확실히 파워가 나오거든요. 오케이. 강인함 받은 거는 좀 킹받네? 이게 또 잘 잡거든요, 저 모래병사를.
짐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목도하게 될 것이다. 일어나라!
오, 보호막 정찰? 이거 카이사를 레벨업을 좀 빨리 시키는 그런 덱조합을 짰나 보다.
슈리마의 이름으로.
발로
저만 믿으세요.
여기다 사용하죠. 발로를 다, 다시 내릴 수는 있는데 이득 교환은 안 나와요, 상대가.
이 방에는 물러서실까?
준비됐니?
아지르 수비할까 말까가 고민이네.
하찮은 녀석.
정찰이라서 근데 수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 카이사가 나오면은 정찰을 가져가거든요.
내 검은 당신의 것입니다.
이것도 그냥 막을까?
혹동이군.
어차피 삼이나 일이나 거의 똑같거든요. 이거부터 내리자. 이거부터 내리면은 얘 그 손해보긴 하는데 귀향으로 체인을 한번 걸 수 있거든요. 사만 하면 이제 타격기 없죠?
내 발을 준비해놨지?
그럼 안심하고 내립시다.
인상 좀 펴.
이 인조를.
이게 빈 거라고. 우리는 모두 위대한 제국의 후손이다.
아, 미친. 저거 받았네.
너희는 모두 슈리마의 자손들이다.
전력 질주!
내가 일어났다. 슈리마여, 함께 일어나라.
진화를 받아가지고 애들이 강인해졌는데 좀?
일어나라. 시간이 되었다.
그래도 십 데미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여긴 내 구역이야. 한 터뜨려볼까?
거리를 유지해라.
결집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최악이 일 대일 결투에 결집이 있는 거거든요, 핸들. 그럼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일 결을 쓰고 얘를 잡으면서 때리고 결집을 써가지고 다시 캐릭터를 노린단 말이에요. 또 하나씩.
이거 아지르가 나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gg. 포착불가 막을 게 아예 없나 보다.
환호성이 들리는군. 우리.